자, 우리 엘앤에프, 에코앤드림, 피엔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이십오일 월요일 정규장 종료가 됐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을 드립니다. 자, 오, 모처럼 양대 시장이 좀 강하게 반등이 나와준 하루였습니다. 그죠? 이차전지 섹터도 전체적으로 좀 양호한 이러한 상승세를 이어나가면서 잘 마무리가 됐어요. 그죠? 엘앤에프가 오늘 무려 칠 퍼센트, 에코앤드림이 사 점 삼 퍼센트, 피엔티도 오늘 삼 점 칠 퍼센트 반등으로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정말 이 공포가 극에 달했을 때 확실하게 저가 매수를 해야 한다라는 말씀을 제가 꾸준하게 드려왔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예수금이 없다 없다 하지 마시고 정말 제 실시간 정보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단기적으로 꾸준하게 수익 날 수밖에 없는 종목들 공유하고 있으니까요. 좀 실시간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이 예수금도 좀 만드시고 저가 매수 확실하게 진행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차전지 쪽 이 투자 포기 안 하고 계시잖아요, 여러분. 그죠? 가장 여러분들이 관심이 많이 있는 섹터가 바로 이차전지이기 때문에 절대 포기란 없습니다. 아시겠죠? 결국은 저는 이 한마디로 끝난다라고 생각해요. 식지 않는 전기차 열기, 보조금 폐지에도 결국은 경쟁이에요, 경쟁. 그죠? 이 글로벌 완성차 업체들의 이 전동화 전략은 앞으로도 꾸준할 거라는 거예요. 트럼프의 이 아이알에이 폐기, 친환경차 정책 폐기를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이지만 결국은 전기차는 시간의 문제일 뿐 방향성은 변함없다. 이 한 문장이 결국은 장기적인 투자의 이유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겁니다. 미래에 성장하는 산업에 투자를 하는 거지 후퇴하는 산업에 투자하는 게 아니잖아요. 이 한 문장으로 투자해야 될 이유는 충분하다라고 생각합니다. 현대자동차 무뇨스 사장도 미국의 전기차 보조금 없어도 잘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아이알에이 없어지면 더 잘할 수 있는 기회다. 결국은 전기차도요, 더 좋은 기술력, 더 뛰어난 안전성, 잘 개발이 되고 시장에 잘 신뢰가 쌓이고 계속 판매량을 이어나간다면 결국은 전기차 대중화 시대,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방향성은 어차피 이렇게 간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으면 좋겠고 공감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유럽의 배터리의 이 희망이라 불렸던 노스볼트, 지금 파산 보호 신청이 진행이 되고 있죠. 골드만삭스 일조 날렸대요. 그러니까 씨 우리나라 기업에 투자했으면 어? 얼마나 좋습니까? 그죠?
결국 우리에게는 경쟁자 하나가 사라진 셈이고, 경쟁자가 하나 사라졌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중국과 한국 이 양국 간의 배터리 경쟁 싸움 아니겠습니까? 중국 거 갖다 쓸 거 아니기 때문에 우리나라 배터리가 확실하게 더 주목을 받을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 이제 리튬 가격도 다시 한번 이제 바닥을 찍고 반등에 나서 주고 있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리튬 가격 역시도 꾸준하게 우상향이 나와 주기를 네, 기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좀 지켜보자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엘엔에프의 이 양극재뿐만 아니라 정말 에코앤드림의 이 전구체, 그리고 피엔티의 건식 공정 장비들, 그리고 앞으로의 엘에프피 배터리 우리가 동시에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거고요. 이차전지 장기 투자를 해야 되는 이유는 저는 명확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엘엔에프 오늘 이제 잘 반등이 또 나와주게 되면서 이십일선 돌파했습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이십일선 돌파와 함께 다시 한번 십이만 원 선 도착해주는 좀 요러한 완만한 우상향의 추세를 이어나가자 요렇게 말씀드렸는데 첫 단추가 너무나도 잘 꿰어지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다시 한번 십이만 원 선 단기 목표로 하면서 가도록 하겠고요. 에코앤드림 삼만 원 다시 한번 이제 돌파해줘야죠. 그죠? 돌파해주면서 삼만 원 선 지지해주는 모습 한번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피엔티 역시도 다시 한번 지금 꾸준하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이십일선 도착했어요. 그죠? 이제 오만 원 선 돌파와 함께 다시 한번 이 오만 원 선을 지지해줘야 한다. 이렇게 지금 정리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이번 주 오만 원 선 다시 한번 도달하는 흐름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매매 전략 여러분들 좀 확실하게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로 엘엔 요렇게 문자로 요청 주시면 엘엔에프 자료 보내드리고요. 에코앤드림은 드림이라고 문자 주시면 보내드리고, 피엔티는 피엔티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분석 자료 꼭 좀 받아가셔서 정말 이 매매 전략 꼭 확인하시고 장기 투자 확실하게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리고 오늘도 제가 실시간 정보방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단기 수익 또 한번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예수금이 없다 없다 뭐 이렇게 하지 마시고 꾸준하게 수익을 만드셔야 돼요. 단기 지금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 굉장히 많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오일 제가 네이처셀 오전에 매수 타점 확실하게 좀 잡아드렸고요. 이만 이천 원 이하, 이만 오천 원 이상, 중장기 삼만 원 이상, 손절가는 이만 원 이탈 시 이렇게 좀 잡아드렸고, 매일 영상을 또 찍어드리는 종목이라서 이 조인트 스템, 무릎 퇴행성, 관절염, 줄기세포 치료제, 에프디에이 신속 허가 수혜까지 확실하게 이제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전에 확실하게 좀 매수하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좀 차트로 짚어드렸고, 장 시작 이후에 충분히 좀 매수할 수 있는 그러한 구간대에서 머물렀었기 때문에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습니다. 자, 실제 차트를 좀 보시게 되면은 오늘 시초가 이만 이천 원이었는데 그 이하 쪽으로 좀 빠져 내려왔었죠. 그죠? 그리고 이제 장 시작하고 나서 꾸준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결국은 이만 오천 원 단기 목표가 도달을 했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제 중장기적으로 충분히 저는 삼만 원까지도 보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좀 더 끌고 가실 분들께서는 끌고 가셔도 된다라는 거예요. 에프디에이 신속 허가만 잘 진행이 된다면 충분히 추가적인 슈팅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꾸준하게 여러분들께 장 시작 전 그리고 장 중에 여러분들께 상승할 수 있는 종목 확실하게 이렇게 좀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예수금이 지금 부족하신 분들, 손실이 좀 확대되어 계신 분들, 종목에 묶여서 뭐 예수금이 없다 없다 하지 마시고 단기 수익 꾸준하게 만들어 가시면서 손실도 좀 만회하시고 예수금 확보를 꼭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실시간 정보방 초대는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 이렇게 문자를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정보방 초대해드릴 거니까요. 주저하지 마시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실시간으로 지속적인 이 내용들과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고민하실 필요 없습니다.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내가 손이 느려서 빠르게 매매를 좀 하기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뭐 어렵게 빠르게 빠르게 따라갈 필요가 없겠죠. 제가 천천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 하반기까지 충분히 세 배 이상 상승이 가능한 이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정말 올해 안에 이조 규모 수출 계약만 나와준다면 충분히 상승 크게 나올 수 있는 종목 되겠습니다. 이 매집 막바지 구간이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참여하셔야 되고, 이제 이 역헤드앤숄더 삼중 바닥으로부터 다시 한번 이렇게 우상향이 꾸준하게 진행이 된다면 여러분들 반드시 큰 수익이 가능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종목 역시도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로 대박, 이렇게 정말 대박 수익을 희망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대박 이렇게 문자 메시지 남겨놓으시면은 이 대박 종목 공유와 함께 실시간 정보방 같이 입장을 도와드릴 거니까 뭐 중장기적으로 가실 분들은 큰 수익 만들어 가시고, 빠르게 수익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빠르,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김선생 이렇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돼요. 자, 이제 십일월 마지막 주고 다음 달 또 미국이 금리 결정을 한번 또 하게 될 텐데, 지금 현재로서는 금리 인하와 동결 가능성이 거의 뭐 이제 절반 절반이에요. 그죠? 그래서 다음 달 한번 쉬어갈 거냐 인하할 거냐. 일단 뭐 이번 주에 발표될 주요 경기 지표 중에 하나인 이 시월의 피씨이 발표가 과연 또 어떻게 나올 것이냐에 따라서도 충분히 또 반영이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요.
자, 이번 주 수요일 또 한번 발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쪼록 금리 인하가 되어주는 게 또 추가적으로 좋은 거니까 한번 실시간으로 꾸준하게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고, 이제 트럼프 당선인이 계속 지속적으로 지금 이 주요 인사들을 바꾸고 있죠. 미국 재무장관으로 이 베센트를 지명을 하게 되면서 이후에 이제 달러 강세가 좀 주춤할 것이다. 지금 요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 미국의 새로운 재무장관이 가져올 수 있는 이 금융시장 여파, 일단은 약달러를 좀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고, 신흥시장에 대한 어떤 이 저평가에 의한 이제 호의적인 그러한 어떤 수급이 들어올 것이다. 재정 긴축으로 인한 인플레이션 억제. 인플레이션 억제가 중요해요. 이거 다시 상승하면은 또 난리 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채권 금리 하락에 따른 효과로 바이오와 이제 소프트웨어 쪽 강세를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고, 이 재정 긴축의 결과로 방산산업 쪽에 대한 어떤 예산을 축소할 것이다. 뭐 이러한 또 전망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우리가 트럼프 이 기에 대한 좀 확실한 준비를 또 해 나간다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크게 수익을 저는 만들어 가실 수가 있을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또 추가적으로 지금 금투세 폐지 그 이후에 이 상법 개정이 확실하게 이제 또 진행이 돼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 이사진들이 회사를 위해서, 회사를 위해서라는 것은 결국은 우리 주주들을 위해서라도 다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말장난뿐인 이러한 법안들이 확실하게 좀 개정이 돼서 우리나라 증시가 다시 한번 호황기가 와야겠죠. 그죠? 떠나갔던 이 미국 주식, 지금 뭐 미국 주식은 계속 고점에 대한 이 경신 부담은 확실하게 있기 때문에 비중을 잘 나누시는 것 역시도 중요합니다. 뭐 미장을 투자하지 말라 이게 아니에요. 그래서 잘 분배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이어 나가셔야 되고, 정말 이제 우리가 공매도 제도 개선뿐만 아니라 이 우리나라 증시에 대한 어떤 value up을 확실하게 기대하면서 가야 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에 오르지 못했던 증시만 생각하면 정말 열불이 나고 치가 떨리고 화가 나지만, 다시 한번 정말 올라갈 수 있는 이런 미래를 우리가 확실하게 좀 기대를 하면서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사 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삼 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사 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사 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이십오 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세 배에서 다섯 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오구삼팔 삼공삼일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삼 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이 분기 실리콘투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다섯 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이십오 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긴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다섯 배, 엔캠 역시도 다섯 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세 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이십오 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사백육십오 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십일월 팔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십사 년 이제 십일월 팔일부로 딱 일 주년이 됐어요. 보이시, 보이시죠? 이십사 년 십일월 팔일. 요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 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아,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 드린 거예요. 십일월 팔일. 보이시죠, 여러분? 십일월 팔일. 그래서 십일월, 올해 십일월 팔일까지 무려 일곱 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이십삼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사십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다섯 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작년에 연말에 칠만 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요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다섯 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이십오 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